프랑스 리그 강팀 중 하나인 마르세유. 드록바는 물론 블랑도 쓸 수 있는 마르세유. 비오는 날 빨래가 잘 안 말라서 빨리 좀 마르세유 라고. 올금카 마르세유 어때? 우선 선수를 확인해보자. 공격수는 드록바 원톱, 공미는 제르망, 사이드는 푸트리와 파예트, 볼란치는 구스타보와 마켈렐레, 수비는 나가토모 유토, 음비아, 블랑, 아스필리쿠에타, 키퍼는 망당다로 구성되었다. 올금카라 생각보다 좋아 보이는데 인게임은 어떨까? 마르세유의 볼란치 중거리는 어떨까? 오, 지리는데. 슬라이딩 태클 유저를 만났다. 많이 피곤한지 계속 눕더라. 드래그백을 쓰는 이유? 방향 전환 후 디디 가능하잖아.
난 중거리 못해.
오케이, 내가 해줘.
스무스한 패스 전개도 가능하고. 제트에이각 나왔죠? 이온진 크로스. 드록바가 해주잖아. 패스 플레이로 사이드를 열어주자. 박스 안에선 양보하자. 역습 상황에도 사이드를 열어주고 들어가는 척. 패스 후 디디. 존나 힘드네. 푸트리로 차분하게 파포 디디각이죠? 드록바 쓰는 이유. 공격은 다양한 플레이 가능해요. 미드필더는 속도 아쉽지만 수비가 괜찮았다. 수비는 속도와 에이아이가 아쉬울 수 있어요. 키퍼는 일 대일 잘 막아요. 이번 리뷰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번 어떨까요?